자, 이곳은 대모산입니다. 이렇게 고바위로 올라가는 곳에는 이렇게 나무목을 대가지고 어, 어디서든지 그대로 흙길을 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그러니까 이거는 지혜로운 것입니다. 자, 이쪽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예요. 반대쪽도 <clears throat> 자, 저쪽에 저렇게 어, 고바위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를 전부 다 저렇게 나무목을 대가지고 어, 이거를 야자 매트를 안 깔아도 되는, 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했습니다. 이 남, 맨발 걸으시는 분들 계시고요.
유튜브 촬영하시는
예, 예. 자, 이게 산 위로 올라가는 길인데도 이렇게 나무목을 대서 전부 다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. 자, 다른 지역에서도 어, 이 언덕길, 언덕길은 비가 오면은 막 쓸려 내려간다는 이유로 야자 매트를 깔거나 또는 시멘트를 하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엄청난 고바위입니다. 엄청난 고바위인데도 지금 다 이렇게 나무목을 대가지고 이렇게 맨발로 걸을 수 있게 이렇게 다 해놨어요. 자, 자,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맨발로 걸으면서 땅과 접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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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세요. 이게 바로 어, 잘 관리되고 있는 대모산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대모산은 맨발의 성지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. 자, 다른 데서도 이런 그 산을 관리하는 방법을 따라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 우측에는 또 나무목을, 세로 나무목을 대가지고 물길을 잡아주시고, 왼쪽에도 어, 이렇게 세, 세로로 어, 높이로 이 나무목을 댔습니다. 이거는 길을 어, 넓히는 한 방법이기도 하고요. 양쪽에서 어, 흙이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어, 효과를 갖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전부 다 이 과거에는 굉장히 좁은 어, 산길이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어, 이 나무목을 대가지고 길을 넓혀 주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훨씬 더 걷기 편하고 넉넉한 그런 길로 바뀌었습니다. 저기 지금 어, 꼭대기에 정자가 지금 보입니다.
마침 대모산에 왔다가 우리 지금 이제, 어, 이 지금 숲길을 이렇게 정리하고 계시는 우리 대모산 관리사무소, 어, 우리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?
예, 예. 아니, 뭐, 지, 어, 직원이에요.
체-, 책임자분을 만났어요.
직원이라고 그래요. 예, 예.
지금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나무목을 다 대고 또 올라오는 길에 나무목 대가지고 이 길도 넓혀주시고, 어, 길이 완전히 지금 생명의 길로 바뀐 거예요. 자, 우리 관리하시는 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대모산 관리하시면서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분 그런 거,
지금 여기 이 길이 이렇게 라운드가 이렇게 됐었던 길이에요.
예. 아, 폭파해가지고, 어,
예, 예. 근데 그래갖고 여기를 다 까, 여기를 다 정지, 저, 저기 뭐야. 다 일단 삽으로 전부 다 긁어내갖고 이걸 평탄 작업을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저 이제 지주, 저 목을 우리가 이제 목책이라고 그러는데, 그 나무들도 이게 다 우리가 여기 산에서 뭐야, 예, 죽은 나무 저기 저게, 예, 생나무는 절대 우리가 안 잘라요.
아하. 아, 평탄 작업을 하고, 아, 예, 예. 산에서 죽은 나무들, 아, 예, 예, 예.
예, 죽은 나무를 말라갖고 오래 써요.
어,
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목책을 이렇게 설치를 하면 흙이 또 일로, 일로 유입도 안 되고 여기 있는 흙이 또 밖으로 나가지도 않고, 예, 그래서 계속 관리하기도 편하고, 이게 없을 때는 우리가 맨날 또 쓸고 흙을 또 퍼주고 또 이렇게 뭐 내보내고 이랬는데, 이제 이렇게 해놓음으로써 이제 흙도 많이 이렇게 유실이 안 되면서 사람들이 다닐 때도 길이 평탄해갖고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물, 특히 이제 물길목을 이제 우리가 많이 신경을 써요.
어, 그렇지. 그렇죠, 그렇죠. 오케이. 퍼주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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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아, 이걸 물길목이라고 그래요?
왜냐면, 예, 우리 이제 물길목이라고 그러거든요.
아, 물길목, 어, 어.
예, 물길이 이렇게 빠져나가게, 예, 빠져나가야.
아, 그러니까 약간 이 경사를 지게 해가지고 물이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해놓으셨.
그렇죠. 다 이렇게 빠져나가게 돼 있죠. 예, 저보다 보면 다 빠져, 물이 이렇게, 이렇게 내려오면 빠져, 안 그러면 다 파여버려요.
아, 여기, 여기 빠져나가도록 이렇게. 어허.
다 땅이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음, 그래서 우리가 물길목을 대야 돼요.
아이고, 이게 지혜, 지혜로운 관리 방법이네요.
예, 예, 예. 안 그러면 뭐 다른 데도, 다른 산도 다 그렇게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물길목을 중간중간에, 특히 여기는 경사가 심하니까 좀 더 많이 됐어요.
아, 아하, 어.
저기하고 세 군데를.
이, 이쪽 옆으로 또 돌아가면 저기는 완전히 급경사인데, 그러니까 저기는 더 촘촘하게 나무목을, 어,
저기도 지금 중간중간에 많이 됐어요. 예. 그렇죠. 근데 너무 촘촘하면 또 사람들이 다니기가 또 불편해서 안 돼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대충 봐서, 아, 이 정도에서 이 정도면 크게 길이 훼손이 안 되겠다라고 했을 정도에서 우리가 이제 놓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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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이고, 그래요. 얼마나 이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
근데 우리 선생님 성함이
예, 김운규입니다.
김웅규 선생님도, 어,
맨발 걷기 뭐, 저 점심마다, 점심시간마다 하죠.
점심 식사 후에 한 시간씩 맨발 걷기 하신대요.
한 시간씩. 매일 해요.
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하신 거예요, 지금.
예, 예, 점심 딱 밥 먹고, 우리 직원들도 이제 누, 누워서 쉬는 사람도 있고, 운동하러도 가는 사람도 있고.
<laughs> 어, 아. 아이, 누워서 쉬는 사람들 깨워요, 깨워.
아니, 근데 나 혼자만 이제 걸어요. 근데, 근데 피곤해서 사람들이.
어,
예, 같이 하자고 그래도, 아유, 못한다.
가능한 맨발 하면은, 어.
힘, 힘들어서 못한다고.
<laughs> 어, 자, 그래요. 아이고, 이렇게 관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
예.
예.